정조에게 있어서 이걸 빼놓을 수가 없죠. 정조가 이룩한 왕권의 상징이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서도 등재된 수원 화성입니다. 수원 화성 하나만으로도 영상 하나를 만들 수 있을 만큼 그 이야기를 하자면 끝이 없을 정도입니다. 아버지 사도세자의 묘 이전을 명분으로 묘를 새로 두어 쫓겨나게 된 백성들을 위한 새로운 도시를 건설하겠다며 정조 18년이었던 1794년 공사를 시작해서 채제공을 총책임자, 정약용을 현장 책임자로 임명한 결과 이론상 10년이 넘게 걸린다고 생각했던 공사를 단 3년 만인 1796년에 완공시켰습니다. 정조의 모든 이상향을 집약시킨 수원 화성은 그 건설 목적에 대해 해설이 분분합니다. 수원으로 천도를 하려고 했다는 설, 천도까지는 아니고 아들에게 왕위를 물려준 뒤 본인은 상왕으로 거처하려고 했다는 설 등이 있죠. 수원 화성 축조 과정도 화성 성역 의궤라고 그림을 아주 세세히 다 그리고 글로 기록해가지고 수원 화성이 아무리 훼손되어도 얼마든지 본래의 모습으로 복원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